안녕하세요. 오늘은 서비스업 진상 썰을 풀어볼 건데요. 제가 제주도 살 때 면세점에서 일을 했었는데 화장품 2년, 담배 코너 1년 반 해서 총 약 4년가량 근무를 했었거든요. 그 중에서 진짜 온갖 사람이 다 모이는 담배 코너 진상썰에 대해서 제가 풀어볼 거예요. 일단 한 번은 제가 결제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면세점이 신분증을 받는, 개인정보를 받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줄 설 때 일정 거리를 유지해달라고 항상 말씀을 하거든요. 근데 어떤 아저씨가 앞에 다른 분 결제하고 있는데 계속 기웃기웃거리면서 졸라 가까이 오는 거예요. 근데 신분증을 받았기 때문에 좀 그 결제하는 사람 기분이 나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뒤로 조금만 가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개인정보를 받기 때문에 조금만 뒤로 가셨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 고객님 뒤로 조금만 가주세요. 여기 개인정보 받고 있어서 조금만 뒤로 가주실게요. 계속 얘기했어요. 근데 갑자기 뭐에 혼자 꽂혔는지 버럭하고 화내면서 야! 너가 뒤로 가! 너가 뒤로 가서 결제! 어디서 누구한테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야! 너가 뒤로 가서 결제! 하면서 존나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이제 처음에는 저 새끼 뭐지? 하면서 살짝 당황을 했는데 그때 이제 교대해주러 온 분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분한테 막 제 욕을 졸라 하는 거예요. 싸가지 없다면서 어디서 고객한테 뒤로 가라 마냐, 응? 그런 말을 하게 하냐고, 남의 개인정보 뭐 내가 보면 뭐 어쩌라고 이러면서 내가 봐서 뭐 어떡할 건데 내가 뭐 범죄자야 이러면서 소리를 지르는 거임. 나는 범죄자라는 말도 안 했고 그냥 개인정보 받고 있으니까 뒤로 가달라고만 했을 뿐인데 뭐가 그렇게 악에 받치셨는지. 제가 그때 결제하고 있던 분이 여자분이었거든요. 좀 한 30대 초중반? 그 정도 나이가 돼 보였는데 그분이 어쨌든 본인 개인정보잖아요. <laughs> 근데 좀 짜증이 났나 봐. 근데 이제 그분 입장에서는 저는 자기의 개인정보를 보호해주려고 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됐겠죠? 그래서 그 아저씨한테 조용히 좀 하세요! 뭐 이러면서 <laughs> 걔 뭐라고 한 거임? 아니 개인정보 받는다고 뒤로 좀 가달라고 한 게 그렇게 기분이 나빠요? 이러면 제 개인정보잖아요. 기분 나빠요. 전 뒤로 가시라고요. 이러면서 그랬더니 그 아저씨가, 저는 직원이니까 상대적으로 좀 만만하잖아요. 컴플레인 걸려면 걸 수 있고. 근데 그분은 그 개인정보 신분증의 당사자기도 하고 같은 손님 입장이기 때문에 쫄타는 거죠. 진짜 강약약강 씨야갈. 그래서 그 여성분이 뭐라고 뭐라고 화냈는데 찍소리 안 하고 그냥 찌그러졌다. 뒤로 곱게 물러났다. 나는 욕이랑 욕 다 먹었다. 근데 뭐 제가 진짜 뭐 그 사람을 범죄자 취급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진짜 저희는 공손하게 부탁을 하거든요. 근데 약간 도둑이 제 발이 저린 건가? 왜 지랄이지? 그냥 뒤로 가면 될 것을? 범죄 이력 있나? 짜증나. 그리고 다음은 저희는 아무래도 결제를 진짜 많이 한단 말이에요. 진짜 막 제가 입사했을 때는 거의 8,000보루에서 10,000보루 가까이 담배가 나갔기 때문에 진짜 시도 때도 없이 바빠요. 너무 바빠요. 매장이 저희가 4개가 있었거든요. 그 한 면세점 안에 본 매장, 뭐 서브 매장, 이벤트 매장 이런 식으로 매장이 4개가 있었는데 본 매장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제일 안쪽에서 결제하는 사람들은 밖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랑 자꾸 마주치고 거기 있는 사람들이 결제하는데도 막 뭐 물어보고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하필 제일 안쪽에서 이 자리에서 결제를 하고 있던 거죠. 근데 어떤 아저씨가 나이가 좀 있어 보여요. 한 50대 후반? 그 정도 돼 보이는 아저씨였는데 약간 솔직히 술 냄새 났어. 결제했을 때부터. 근데 만취 상태만 아니면 비행기는 술 먹고 탑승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뭐 법적으로 규제가 된 게 없어서. 여튼 그 아저씨가 결제를 하고 딱 나갔는데 갑자기 제 옆에 이렇게 딱 서가지고 이게 만약에 담배잖아요? 제 이쪽 팔을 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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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서 담배 모서리로 저를 찌르는 거예요. 근데 전 그때 또 결제 중이었는데 실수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 잠시만요. 제가 결제하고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말했는데 아니 씨발 야! 야! 야 이 씨발년아 야! 내가 부른 거 안 들려? 이러면서 자꾸 제 팔을 찌르는 거임. 하, 진짜 개 같은 새끼 씨. 차라리 뭐 본론이라도 빨리 말하던가. 무지성으로 부르기만 해요. 근데 술 취해가지고 부르는 방식도 잘못됐던 거지. 막 진짜 야! 씨발년아 내 말 안 들려? 야! 야! 자꾸 이러니까 제가 졸라 빡쳐가지고 하, 왜요? 이랬는데 너 왜 나한테 봉투 안 줘? 이러는 거임. 봉투 줘! 봉투 달라고! 봉투 왜 안 주는데? 이러면서 진짜 개 난리를 치는데 31살의 고연홍이야. 똥은 더러워서 피한다고 그냥 말 섞기도 싫어서 아, 네 드릴게요 하고 하나 던져주고 그냥 말았을 텐데 24살의 고연홍은 그러지 못했던 거야. 24살의 고연홍은 도끼가 그냥 바짝 올라가지고 고객님이 달라고 안 하셨잖아요. 그리고 저 결제 중인 거 안 보이세요? 하고 싸가지를 떨어버린 거임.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하니까 그 아저씨가 싸가지 존나 없다면서 혼자 딸꾹딸꾹 하더니 봉투도 안 받고 그냥 쌩 하고 가버리셨습니다. 약간 근데 그때 그러고 좀 무서운 거예요. 혹시 컴플레인 걸까봐. 막말로 컴플레인 걸면 나도 할 말은 있는데 그냥 어느 업장이나 그렇듯 고객이 우선이잖아요? 그냥 내가 맞은 것보다 그냥 그 고객이 기분 상하게 한 게 업장 입장에서는 더 클 거기 때문에 약간 그 모든 책임이 나한테 돌아올까봐 그땐 살짝 두려웠습니다. 근데 거기다가 그 아저씨가 혹시라도 자기 지인들 대동하고 나타나서 이년이 봉투 안 줬니 저년이 어쨌니 이러면은 솔직히 거기까지 생각은 하지도 않았지만 진짜 술 처먹고 비행기 타는 사람들 생각보다 많다요? 진짜 막 술 냄새나 결제할 때. 장난이 아니라는. 근데 막 진짜 만취 상태는 저도 못 보긴 했는데 그렇게 딸꾹딸꾹 취기 오른 사람은 진짜 많이 봤어요. 이제 제주도를 떠나기 전에 아쉬운 마음에 거하게 한 잔 찌끄리시는 것 같은데 그러지 마세요. 아니 남이 다 술 취해서 비행기에서 힘들든 말든 내 알 바는 아니지만 그렇게 술 먹고 직원들한테 조랄조랄 떠는 거 진짜 없어 보인단 말입니다. 아!
그리고 또 한 번은 그 면세점 결제할 때 신분증이랑 탑승권이랑 결제 수단 이렇게 세 가지를 받는단 말이죠. 근데 이제 탑승권이 종이로 된 탑승권도 있고 그 모바일 탑승권도 있잖아요. 근데 어떤 아저씨가, 또 아저씨네? 아니, 이거 노린 거 아님. 아저씨라고 하긴 좀 젊긴 했는데 어쨌든 어떤 남성분이 비행기표를 이렇게 띨렁 보여주고 삼성페이를 갑자기 저한테 건네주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개인정보 입력한 다음에 비행기 편명까지 입력을 해야 된단 말이죠. 비행기 QR을 찍어야 돼요. 근데 그분이 뭐 찍을 겨를도 없이 이거 비행기표고요. 신분증 여기요. 삼성페이 이거 여기요. 이렇게 해서 주니까 제가 비행기표 한 번만 다시 보여주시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저희가 이거 비행기표 입력을 해야 된다, 편명을. 그러니까 아까 보여줬잖아요. 또 이러대? 그래서 아, 네, 보여주셨는데 거기 있는 QR을 제가 여기 찍어야 돼가지고 다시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했는데 아, 그러니까 아까 보여줬잖아요. 뭐지? 왜 말을 못 알아듣지? 살짝 짜증 지수가 올라왔는데, 아니 그러니까 고객님 보여주셨는데 항공기를 어떤 걸 타시는지 저희가 시스템에 입력을 해야 돼서요. QR을 찍어야 돼요. 그래서 그런데 다시 한 번만 표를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이렇게 정중하게 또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아이씨 하면서 그냥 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도대체 뭐가 기분이 나빴던 거지? 혼자 의아해 하다가 그냥 이제 다른 사람들 결제를 받았죠. 근데 갑자기 존나 한가해진 거임. 그러더니 그 아저씨가 다시 와가지고 종이 탑승권 여기서 발급 안 된다잖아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에? 뭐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네가 종이 탑승권이 필요하다고 하지 않았냐. 그래서 나는 그걸 발급받으러 갔는데 저기 승무원들한테 달라고 하니까 모바일 탑승권 있다고 안 해주잖아 이러면서 존나 화내는 거예요. 그럼 나는 뭐 면세점에서 물건 어떻게 사라고 이러면서. 근데 씨발놈이 저랑 많아봤자 진짜 10살밖에 차이 안 나 보였거든요. 어쨌든 막 그러면서 그럼 나는 물건 어떻게 사냐고 막 그를 병을 떨길래 아니 비행기표 QR코드 보여주시라고요. 다시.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 않냐. 저희는 고객님이 어떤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되는지 그거를 저희가 전산에 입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까 비행기표를 다시 보여달라고 하지 않았냐. 난 종이에 종자도 꺼낸 적 없다. 다시 보여달라고 했다 이랬는데 곧 죽어도 아니라고. 네가 종이 탑승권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해서 내가 종이 탑승권 발급을 받으러 갔다 온 거다 하면서 진짜 개난리를 치는 거예요. 근데 막말로 솔직히 거기서 일하는 직원들이 하루에 받는 비행기표만 최소 300개예요. 최소 300명을 결제를 하는데 저희가 종이 탑승권밖에 안 된다, 모바일 탑승권 안 된다 이런 말을 할까요? 저희가 그걸 모르겠냐고요. 어? 모바일 탑승권이 안 된다고 저희가 말을 하겠냐고요. 그걸로 결제를 몇백 명을 하는데. 여튼 저는 계속 아니다, 왜 죄송하지만 소통에 오류가 있었던 것 같다 이랬더니 진짜 아이 씨발 야 너 이름 뭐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졸라 어이없어가지고 제 이름은 왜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름 뭐냐고 물어보면 대답이나 해 이러는 거임. 그래서 이제 제 출입 패스, 이름이 나와 있는 출입 패스를 보여주면서 저는 고연홍이고요. 불편한 거 있으시면 얼마든지 문의해주세요 라고 말을 했어요. 왜? 난 잘못한 게 없으니까.
근데 그 사람이 진짜 클레임을 건 거예요. 지한테 유리한, 지가 기억하는 그냥 지 말이 다 맞는다는 듯이 그따구로 한 거임. 그분이 제가 확실하게 징계? 뭐 그런 걸 받았으면 좋겠다. 나한테 불이익이 확실하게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 면세점 측에다가. 근데 솔직히 저는 존나 정내미가 똑똑똑똑 떨어졌던 게 이런 경우에는 제 잘못도 아니고 그냥 고객한테 잘 얘기해서 그 클레임을 마무리할 수 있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결국 그 클레임이 내 잘못으로 접수가 돼서 쉬는 날에 클레임 걸린 사람들 상대로 서비스 교육 같은 거를 받아야 되거든요. 저 쉬는 날에 그거 받고 왔잖아요. 기분이 겁나게 나빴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멈추지 않아요. 저는 폭주마예요, 그냥. 또 한 번은 이번엔 드디어 아줌마예요, 아줌마. 그 진상 롤 아줌마 아시죠? 약간 진짜 그렇게 생겼어, 다들. 이건 서비스업만 공감하는 그런 게 있어요. 여튼 그 아줌마는 담배를 사러 왔는데 담배를 모르시는 분도 뭐 심부름이나 아니면 선물용으로 사러 되게 많이 오기 때문에 이름을 모르고 그냥 그 특징으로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고양이, 대나무, 입생로랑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그거를 저희는 빠르게 센스 있게 캐치를 해가지고 이제 담배를 드려야 되는데 아줌마가 오셔가지고 까만 고양이 하나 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까만 고양이 하나 주세요.
근데 그게 레종 블랙이에요. 그래서 이제 레종 블랙을 하나 꺼내가지고 고객님 레종 블랙 맞으실까요? 까만 고양이 이거 맞으시죠? 했는데 어 맞아 맞아, 아이 잠시만, 어 고양이 맞아 맞아 하면서 막 맞다고 결제 빨리 해달라고 비행기 타야 된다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봉투도 필요 없대. 그래서 결제를 해줬어요. 그리고 막 남편이랑 전화하면서 아 담배 샀다고 하면서 가더니 한 10분? 15분 있다가 담배가 다 까진 상태로 진짜 막 원래 보루 한 보루를 파는데 한 갑 한 갑씩 이렇게 너덜너덜 진너덜이 난 상태로 와가지고 이거 아니라고 하면서 파란 고양이라고 하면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세요? 근데 담배를 다 까버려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캐리어 안에다가 담배를 이제 넣으려고 했는데 한 보루다 보니까 안 들어가더래요. 그래서 자기가 그냥 다 까가지고 좀 분산시켜서 놓은 건데 담배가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었던 거지. 알고 보니까 레종 블루였던 거예요. 파란 고양이. 그래서 막 환불해달라, 교환해달라 하면서 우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안 된다고, 이거 제품 이거 다 까버려가지고 저희가 이거 판매 가치가 없다, 안 된다고 그렇게 말을 했더니 네가 확인 안 한 것도 잘못이잖아 이거 하면서 막 헛대질하면서 개난리를 치는 거예요 또. 아니 진상들한테 개난리는 그냥 국룰이야. 그냥 언제부터 대한민국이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그런 사회가 된지 난 진짜 모르겠어. 여튼 진짜 난리 난리를 치는 거예요. 네가 한 번 더 확인을 했어야지 이러면서. 그래서 아니 그래서 제가 담배 꺼내가지고 레종 블랙 이거 맞으시죠? 까만 고양이 이랬더니 맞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한 번 더 재차 확인을 했어야지, 이건 네 잘못이잖아 이러면서 담배를 바꿔달라고 그냥 무지성으로 그렇게 진짜 소리 지르고 그냥 개난리 진짜 진짜 개난리. 저 그때 너무 어이없고 황당해가지고 아, 안 된다.
근데 이건 제 잘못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진짜 계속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계속 말을 했는데 그 뭐 약간 산악회인지 뭔지 무슨 건지는 모르겠는데 거기 지인들 와가지고 아니 이건 아가씨가 환불해줘야지, 교환해줘야지, 어? 아가씨가 한 번 더 확인을 했어야지, 재차 재차 여러 번 확인했어야지, 그게 아니었으면 우리가 담배를 이렇게 까지도 않았지 라며 아주 그냥 정신이 뒤진 소리를 했다. 근데 이제 그때 제 옆에 같이 일하는 다른 선배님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좋게 좋게 잘 마무리를 해주긴 했어요. 고객님 제가 옆에 있었는데 고객님 말대로 우리가 한 번 더 확인했으면 좋았을 문제인데 저희가 확인을 안 한 것도 아니고 확인을 하지 않았냐. 고객님 이거 담배 까져 있는 거라서 저희가 따로 교환 환불이 더 안 될 것 같아요. 죄송해요. 하면서 씨발 또 좋게 좋게 말해야 돼. 그런 새끼들한테. 하여튼 그렇게 좋게 좋게 말했더니 그 아줌마가 막 약간 참, 아니 어이없네? 난 핀 것도 아니고 그냥 박스만 깐 건데 그러면서 또 혼자 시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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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니 아 알겠다고 그냥 남편한테 자기가 잘 얘기하겠다. 그럼 뭐가 다른 거예요? 이렇게 물어봐서 레종 블랙은 1mm고요. 블루는 3mm예요. 그냥 타르만 다른 거예요. 맛은 비슷할 거예요. 같은 레종이라 이렇게 하니까 알겠어요 하고 그냥 갔어요. 근데 그거는 진짜 우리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 지 잘못이잖아. 그걸 왜 직원한테 난리를 치는 거야. 근데 놀랍게도 이런 난리를 치는 사람이 진짜 한둘이 아니에요. 하루에 한 명 없으면 진짜 감사한 거고 솔직히 하루에 한 명 조금 먹어. 여튼 이렇게 진상 썰을 몇 가지 풀어봤는데요. 이거는 그냥 제가 급하게 머리에서 생각난 거를 토대로 몇 가지 얘기를 한 건데 진짜 끄집어내면 쏟아져 나온단 말이에요. 다음번에 진짜 더 개쩌는 레전드 진상썰 2탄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